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의미하는 합계 출산율이 지난해 영 점 칠이 명까지 추락하며 역대 최저치를 또 한 번 갱신했다. 통계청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신고분 및 향후 접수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연 신고분을 추정해 집계 분석한 이천이십삼 년 출생 사망 잠정 통계치를 최근 공개했다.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출생아 수는 이십삼만 명으로 전년 대비 일만 구천이백 명 감소했다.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이 명으로 전년 대비 영 점 영육 명 감소했다. 전국 열일곱 개 시 도 가운데 합계 출산율이 한 명대인 지역은 한 곳도 없었다. 이천이십이 년 일 점 일이 명을 기록했던 세종시도 출생아 수가 사백 명 감소하며 지난해 합계 출산율 영 점 구칠 명으로 한 명 아래로 떨어졌다. 충북과 전남을 제외한 열다섯 개 시‧도 모두 합계 출산율이 전년보다 감소했으며 서울은 합계 출산율 영 점 오오 명으로 전국 꼴찌였다. 또한 OECD 회원국의 이천이십일 년 합계 출산율을 비교한 결과 우리나라는 서른 개 회원국 중 합계 출산율이 가장 낮았다. 한편 통계청은 오는 팔월 출생 통계 확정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.